무료로 스포츠를 시청하실 수 있는 중계 사이트 스포츠중계 빠른티비입니다. 투헬 감독이 김민재를 맹렬히 비난했습니다. 지난 레알 마드리드와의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전에서 이 대 이로 비긴 후 인터뷰에서 투헬 감독은 김민재를 맹렬히 비난했습니다. 이유는 김민재 선수의 실수로 인하여 두 골을 내준 것이 이유입니다. 라인을 올리다가 토니 크로스의 패스에 허를 찔리면서 비니시우스에게 연결된 패스가 골로 연결되면서 일 실점을 하게 되었고, 두 번째 실점은 호드리구에게 김민재 선수가 무리한 반칙을 하며 페널티킥을 내주어 또 한 번 실점을 했습니다. 두 실점 모두 논란의 여지가 없는 김민재 선수의 실수라고 탓하며 투헬 감독은 맹렬히 비판했습니다. 투헬 감독은 두 번 다 너무 탐욕스러웠다. 김민재는 욕심이 너무 과했다. 수비를 너무 공격적으로 함으로써 나온 실책이다 라며 비판했습니다. 이날 모처럼 선발 라인업에 복귀한 김민재는 다이어가 영입되면서 선발 논란에 휩싸이면서 마음고생이 심했을 텐데요. 모처럼의 선발 출전에 이 같은 경기력을 내보이면서 기회를 날려버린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됩니다. 투헬 감독의 지적은 감독으로서 충분히 평가할 만한 내용이긴 하지만 악재가 겹치는 상황에 김민재 선수의 심적 부담감이 증가할까 걱정되네요. 전세계 스포츠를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는 스포츠중계 빠른티비는 구글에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